드라이버, 페어웨이 우드, 하이브리드 클럽에 주로 사용되는 그라파이트 샤프트는 종류가 다양하고 가격도 다양합니다. 그래서 많은 골퍼분들이 처음 보는 비싼 그라파이트 샤프트는 과연 성능이 어느 정도일까 궁금해 하시는데요. 개인적인 도움말을 드리자면 가격보다는 샤프트 특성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라파이트 샤프트는 소재와 제조 과정상 특성이 천차만별입니다. 그래서 어떤 골퍼분들은 아주 비싼 샤프트를 사용해서 비거리가 늘어나기도 하고, 반대로 우연히 사용한 저렴한 기본 샤프트에서 아주 좋은 결과와 느낌을 받기도 하죠. 비거리 혹은 구질에서 손해를 보는 원인이 높은 탄도이거나 낮은 탄도이거나 높은 백스핀이거나 낮은 백스핀이거나 이 부분을 보완해 줄 수 있는 여러가지 샤프트 특성이 필요하고, 이런 특성은 가격이나 신형 샤프트와는 큰 상관이 없습니다. 그라파이트 샤프트는 신형, 구형, 가격 등등보다는 무게, 강도, 킥 포인트, 토크 등등 여러가지 특성의 조합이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특성이 완전히 동일하다면 조금 더 좋은 소재를 사용한 비싼 샤프트가 더 좋겠지만, 특성이 완전히 동일하기는 어려우니 여러가지 샤프트 중에서 골퍼의 단점을 보완해 줄 수 있는 적절한 샤프트를 사용해야 합니다. 골퍼가 공부를 하고 샷을 정확히 분석해서 적절한 샤프트를 찾는 방법도 있고 전문가에게 도움을 받는 방법도 있는데, 보통 샤프트 판매를 전문으로 하는 곳에서는 재고 유무와 이익을 위해서 정확한 분석을 안 하는 경우도 간혹 있으니 그나마 이 부분에서 자유로운 대형 클럽 제조사에서 운영하는 퍼포먼스 센터를 이용해 보는 것도 좋겠습니다.